역습 컬렉션. 저는 솔직히 생각해요. 팬텀? 이제 주무기잖아요. 팬텀 밴달은 가디언, 프렌즈 같은 비주류 무기들은 굳이 스킨을 사야 되나? 오퍼 스킨. 저는 솔직히 이거 쓸 바에 약탈자 오퍼, 혼서 오퍼, 포세이큰 오퍼, 아락시스 오퍼 쓰겠습니다. 이번 역습 세트는 세트로 구매해서 싸게 산다? 라는 생각보다 그냥 낱개로 구매를 해서 상점 뽑기 없이 살 수 있다 라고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결론, 소버린 마샬이 쓸모 있냐? 저는 마샬 스킨이 다른 건 구매를 안 했어요. 소버린과 가이아 복수 마샬 두 개가 있는데 소버린 마샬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1년 동안 마샬만 주구장창 써본 결과 소버린 마샬 사면 후회 안 합니다. 1등 스킨 자리가 계속 갈리곤 하는데요. 사람들 사이에서 가이아가 좋냐 소버린이 좋냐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걸 넘을 건 없다고 생각해요. 일단 소리가 너무 좋고요. 디자인도 이쁘고요. 가이아가 소리 안 좋고 디자인 안 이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가이아의 좀 단점이 뭐냐고 하면은 줌 버그가 있습니다. 가이아 복수 마샬 줌을 하면은 스코프에 보석 같은 잔상이 생기면서 시야가 좀 방해되는 버그가 있는데, 그것 때문에라도 저는 이번 상점에 나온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. 결론, 소버린 사라. 후회 안 한다. 나머지 영상은 소버린 마샬 쓰는 영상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 들어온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 마샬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30초 남았.
그라
와.
오너라.
잡아줘야지.
Bitch, I'm stylish. Black top, big t-shirt, Billy. Watch on my wrist, but I want that diamond. Niggas talk crazy when I pull up in sight. Mile high, run that shit back, bitch, I'm stylish. Black talk, big t-shirt, Billy. Watch on my wrist, but
요럴 때 특 garage 전진 한번 나가죠. 한 명 잡고 오겠습니다.
이거 볼게요.
스파이크가 B점에
이번에도 따고 오겠습니다. 어, 저게 헤드가 아니야? 어? 닌 뒤졌다. 내가 무조건 잡는다. <laughs> 나 잡는댔지? 쌍놈 새끼가.
했어.
오, 한번 해보자는 거야? 나오지마. 뒤질라고. 스플릿 수비하면 참을 수 없는 거. 전진 마샬 나가야지. 몇 명 잡을까? 오케이, 두 놈.
<laughs>
웃어?
나이스.
어, 바로 앞에 나왔다, 나왔다. Vent, vent, vent.
와, 미친 끌어치기였다 방금. 얘 나 lurking인 것 같은데?
스파이크 설치.
장치 준비 완료.
그냥 소버린 사세요 그냥. 개 좋아요 그냥.